안녕하세요. 토탈공예 자격증 과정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일 강에서는 토탈공예의 이론 또는 이제 토탈공예란 어떤 것인가 간단히 조금 설명을 드리고, 어, 이 강부터 실습 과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토탈공예 수업을 하시면서, 어, 실습을 하게 될, 어, 공예 작품들, 뭐 제목들인데요. 어, 이 강에서 사 강까지는 라탄 공예가 들어가 있고요. 뭐 타공판 바구니, 그다음에 뭐 티코스터가 들어가 있는데 매듭이라든가 뭐, 도, 뭐 돌리기 기법, 엮기 기법에 따라서, 어, 조금 다르게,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강에서 칠 강까지는 냅킨 공예가 들어가 있고요. 어, 냅킨 공예도 저, 어, 보통 이제 수업을 나갔을 때 많이 활용하기 좋은 공, 좋은 것들, 좀 단순한 작업들 위주로 좀 넣어드렸습니다. 팔 강에서 십 강까지는 캔들 공예가 들어가 있고요. 어, 캔들도 이제 뭐 베이직 캔들에서부터 색감 내기, 또 이제 뭐 용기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컨테이너 캔들뿐만 아니라, 어, 몸통 자체가 초과되는 그런 필라형 캔들까지도, 어, 들어가 있고요. 또 이제 컬러를 섞어서 만드는 기법까지 넣어드렸습니다. 다음 십일 강에서 십이 강은 석고 분말 공예 들어가 있고요. 어, 석고 마스터 과정, 자격증 과정 그렇게 하셨던 그 석고 방향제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십삼 강, 십사 강은 마크라메가 들어가 있는데요. 큰 작품이 아니라 이게 조금 작은, 어, 작은 작품으로 소품 위주의, 어, 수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십오 강, 십육 강은 레진 공예, 레진 아트 뭐 이렇게 부르죠. 이고요. 유브이 레진 기법과 또 에폭시 레진을 사용해서 작업을 하는 기법 두 가지 다 넣었습니다. 다음 십칠 강, 십팔 강, 십구 강은 가죽 공예입니다. 가죽 공예도 막 큰 가방 이런 종류는 못 담고요. 이제 아무래도 토탈 공예에 속해 있는 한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작은 소품류로 넣긴 했지만 가죽, 생지 가죽을 염색하는 기법, 펀칭하는 기법, 재단하는 기법, 각인하는 기법 등, 어, 작게 소품 만들기에 필요한 기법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토탈 공예에 대하여. 자, 위에 이제 공예는 명사이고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국어 대사전 같은 데서 출처를 밝히고 기재를 해 놓았고요. 가장 중요한 게 맨 마지막 줄에 있는 토탈 공예 수업은 작품을 만들고 구성하는 강사님 또는 협회에 따라 그 종류가 다릅니다 라고 쓰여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토탈 공예라는 거는 다양한 종류의 공예들을 하나의 그 자격증 과정으로 넣은 건데요. 이게 예를 들어서 자, 아까 보여드린 뭐 라탄 공예가 들어가 있다. 그렇다고 해서 라탄 공예를 완벽하게 취득, 이렇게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좀 어렵습니다. 토탈 공예란 자체가 여러 종류의 공예를 담고 있고 또 가장 기본적인 기법에서부터 또 다수에게 수업을 하기 좀 용이한, 일단 뭐 학교나 뭐 관공서, 뭐 기업 이런 데 좀 큰 곳에 단체 수업을 하기 용이한 제품 위주로 좀 넣어드리는 게 토탈 공예를 이제 따, 따시는 분들한테 더 필요한 부분이라고 좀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가장 기본적이고 또 수업에 활용하기도 쉽고 익히기도 너무 어렵지 않은 수준에서 어, 다양한 공예를 넣어드렸고요. 어, 보통 이제 강사님이나 또 이제 신설협회나 아니면 기존 협회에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자격증 과정을 몇 개 몇 개 묶어서 토탈 공예로 수업을 하는데요. 저는 제가 여기서 수업한 거의 모든 과정의 자격증을 다 맛볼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다 넣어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중요한 기법 이런 게 빠진 건 전혀 없고요. 오히려 레진아트도 유브이 레진만으로 두 개의 강좌를 진행할 수도 있지만 에폭시 레진까지도 다 경험해 볼 수 있을 수 있도록 두 가지를 다 넣었어요. 그래서 토탈 공예 자격증은 딱 갖춰진 게 아니다. 어, 어떤 협회에서는 캔들, 냅킨 아트, 뭐 가죽공예, 그 다음에 뭐 냅킨 아트 이렇게 네 종류로만 토탈 공예, 거의 제가 알기로 네 종류에서 다섯 종류를 이렇게 묶어서 수업을 많이들 진행하시고 또 협회에서도 자격증 발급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공예 수업을 통해서 뭐 캔들 자격증 과정의 마스터가 되겠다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우시고요. 뭐 가죽공예도 딱 들어보시고 너무 좋다, 난 가죽에 더 흥미가 간다 하실 경우 직접 가죽공예 자격증을 따로 취득하실 수 있고, 마찬가지로 마크라메 같은 경우도 저, 음, 내가 좀 더 해봤더니 괜찮다, 매듭 기법으로 난 뭔가를 더 만들어 볼 수 있겠어 라고 하시면 마크라메 자격증을 또 따로 더 취득하시는 걸 사실은 추천을 드립니다. 캔들 같은 경우도 여기 이제 세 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 저희 캔들 자격증에 보면 정말 많은 과정이 들어가 있고 심지어 그것보다도 더 많은 과정들은 있어요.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이렇게 자격증을 따셔서 어, 취미로만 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를 좀 부업으로 하-, 삼, 삼거나 아니면 내 전업으로 삼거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향을 모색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활용하기 좋은 정도의 단계까지 저희가 수업을 넣어서 구성을 해 두었습니다. 음, 네. 자, 자격증 취득 후 이제 이게 있는데요. 요거 전에 제가 잠깐만 설명을 하나만 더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요. 지금 여기 보시면 라탄 공예가 있는데, 라탄 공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긴 이 미터 정도에 된 환심이라는 그 라탄을 먼저 구입을 하셔서 작업을 하실 거예요. 제가 수업 중에 말씀을 조금씩 드리긴 하지만 그래도 놓치는 부분이 있을까 봐 한 번만 더. 왜냐면 다른 재료들은 사기가 비교적 수월하세요. 뭐 가죽 반제품, 가죽 뭐 생지 이렇게 하면 사기가 편하신데, 라탄공예 제품을 구입하실 때 어, 나 선생님 요만한 거 만들어서 나 요만큼만 라탄 사고 싶은데 안 되나 라는 고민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알기로 있기로는 소량 구입은 아마 키트 제품에 한해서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저는 사실 제가 이렇게 재료를 저희 스튜디오에서 제가 재료를 막 구입하는 게 아니라 재료를 구입해주는 또 선생님이 계셔서 어, 저는 필요한 목록만 말씀을 드려요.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론 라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루마리가 이 미터, 뭐 삼 미터, 이렇게 이 미터 정도 되는 두루마리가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를 환심이라고 그래요. 동그랗게 이렇게 둘둘 말려서 오는 걸 환심이고, 이제 수업할 때 누누이 말씀드리겠지만 그 환심을 처음에 받으시면, 아, 이 말씀 수업할 때 안 드릴 것 같아요. 환심을 받으시면 쫙 한 곳에 걸어 놓으시면 돼요. 한 곳에 걸어 놓으면 환심이 이렇게 용수철처럼 펴져요. 지금은 그냥 상상을 하세요. 네, 상상을 하시고 구입을 해보시면 아, 이런 말이었구나 하고 아실 수 있어요. 환심을 구입해서 그 환심 동그랗게 돌아가는 매듭의 처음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어디 목걸이나 이런 데 걸면 환심이 이렇게 용수철처럼 펴져요. 음, 펴지면 거기서 좀 비교적 짧은 줄이 있고 긴 줄이 있어요. 비교적 짧은 줄은 날대로 쓰시면 되고, 비교적 긴 줄은 사리대로 쓰시면 되세요. 지금 딱 들으면 헉, 뭐야, 날대가 뭐고 사리대가 뭐야 하시는데, 어, 이 강 수업 들어가자마자 날대가 뭐고 사리대가 뭔지는 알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구입처가 구입을 좀 어려워하실까봐 제가 한 번 더 집어서 말씀드렸고요. 요렇게 동그랗게 둘둘 말려서 오는 환심의 형태로 온다는 거, 그 정도 알아두시고요.
금액이 너무 싼 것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식물성 성분이잖아요. 진짜 진짜 나무 줄기. 그래서 조금 좋은 제품을 사시면 어, 물 흡수도 더 잘 되고 좀 더 질기고, 네, 작업하기에 좀 더 편하지 않으실까, 어, 조심스럽게 그건 제가 좀 한번 제안 드려 볼게요. 네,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되시고요. 자, 자격증을 취득 후, 토탈 공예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는 가장 제가 보니까 많이 가시는 곳이 학교, 방과 후 수업 이런 부분으로 많이 가세요. 왜냐하면 이제 학교는 이제 기업 특강이나 이런 다른 단체보다 아, 약간 이런 재료비 면에서 조금 넉넉치가 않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도 넉넉치 않은 편이 좀 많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아이들 수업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공예 종류를 원하세요. 캔들 하나만 갖고 방과 후 수업을 일 년 하기 사실 어렵고, 뭐 하-, 당-, 학기별, 아니, 부-, 분기별로 나, 나눈다 해도 학기별이겠죠. 학교니까 분기별은 기-, 기업이고, 어, 나눈다고 해도 조금 모자랄 수 있어요. 그래서 토탈공예 자격증 같은 과정이 있는 거예요. 캔들로 두세 작품, 거기서 응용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음, 라탄에서 두세 작품, 가죽공예 제가 수업할 때 알려드리지만 응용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조금만 이 이렇게 검색하시고, 아, 내가 이거 본 수업을 응용하면, 음, 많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보통 이제 공방, 플리마켓 이런 거는 정말 기본이고, 그 외에 이제 출강 수업에는 학교 수업을 많이 하시는 선생님들이 토탈 공예 자격증을 많이, 어, 선호하십니다. 네. 당연히 클래스 운영 가능하시고요. 원데이 클래스로 정말 너무 좋아요. 원데이 클래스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석고방 이제 마스터 과정 있잖아요. 하고 나면 거기서 하나씩 골라서 하셔도 되는데, 그냥 이거 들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배운 거를 또 응용하시면 돼요. 아, 오늘은 뭐 천사를 만드는 원데이 클래스를 뭐 일주일간 천사 시리즈를 진행하고, 뭐 다음 주는 뭐 라탄 바구니를 또 일주일 동안 진행하고, 이런 식으로 구성하기가 굉장히 좋고, 저희가 또 좀 비교적 다양하게 제가 넣어드리고 싶어서, 어, 다양한 주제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요. 어, 원데이 클래스 몇 달간은 고민 없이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토탈공예 강사, 기업 특강, 문화센터 출강은 정말 기본이죠. 각 지역마다 문화센터 많이 있잖아요. 뭐 마트 측에서 운영하는 데도 있고 백화점도 있고, 뭐 요새는 뭐 신협이나 뭐 이런 데서도 문화센터를 뭐 신협 뭐 이런 데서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도 출강을 두루두루 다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출강하는 거는 거의 없고, 저희 이제 자격증 취득하신 공방에서 자격증 저희는 취득하신 선생님들을 저는 다 거의 이렇게 함께 해요. 함께 하시면서 이제 그분들이 사는 동네가 있잖아요. 그럼 그쪽에 가서 수업하실 수 있도록, 네, 제가 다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하고, 이렇게 본인이 자격증 취득 후에는 그런 곳에 문을 두드려 보시는 것도 방법이죠. 문화센터 출강은 너무 좋아요. 홍보도 다 해주죠. 장소도 제공해주죠. 회원님도 모집해주죠. 그래서 한번 음, 잘 해놓으시면 좀 편하게 하실 것 같고, 학교 수업, 학교 수업도 있고, 또 이제는 이 시군 등에서 행해지는 체험학습 프로그램이라던가, 뭐 이제 날씨가 또 풀리고 또 선선해진 가을에는 뭐 체험학습 또는 뭐, 뭐 위에 보시면 플리마켓, 플리마켓도 쏠쏠합니다. 제가 이제 맨 처음 플리마켓 했던 게 아마 제 기억에 제가 사는 아파트였던 것 같아요. 아파트에서 이제 어디 무슨 이웃 돕기 그런 걸 할 때 했는데, 정말 이거 몇 개 팔리겠어 하고 갖고 나갔는데 다 동이 나고 뭐 그랬었거든요. 근데 조심할 건 있어요. 캔들이나 비누 뭐 이런 제품들은 인증을 받아야지만 판매가 가능하시고요. 그 외에 소품류는 한번 검색을 해보셔서 판매해도 어, 따로 이렇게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하시는 것들은 뭐 충분히 만들어서 어, 판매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또 토탈공예 자격증 과정으로 만나 뵙게 됐는데요. 어, 과정 쭉 들으시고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저희 뭐, 뭐 프레스튜디오 블로그나 아니면 저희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사실 바로바로 답장은 못 드려요. 거의 확인을 뭐 이틀에 한 번 하거나 이렇게 저희 담당자 하시는 작가님이 봐주시는데, 네, 그런 부분 그래도 늦더라도 제가 심지어 한 달 후에 답변해 드린 분도 계신데 어, 그렇게 좀 답변을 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좌를 자세히 조금만 더 귀 기울여 들으시면 웬만한 질문사항들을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어, 제가 그래도 이제 다년간 이렇게 수업을 해오던 것들이라 어떤 질문들이 들어올지 막 만들다가 막 떠올라요, 머릿속에. 그래서 그런 거를 제가 이렇게 많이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가장 먼저는 강좌에 집중을 좀 집중을 해서 들으시고, 제일 중요한 거 꼭 실기, 실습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적으로 좀 해보셔야 돼요. 아무리 손재주가 좋아도 한 번에 완벽하게 하기는 어려우십니다. 네. 잘 들으실 거라 생각되시고요. 어, 항상 여기 좋은 문구가 있죠. 여러분의 <laughs> 꿈을 응원합니다. 네, 문구가 너무 좋네요. 이렇게 한번 열심히 자격증 취득을 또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어, 실습 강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